말씀의 실재입니다. 자, 무엇을 듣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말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너희 마음속 깊이 잘 간직하여라. 이 말은 그것을 있는 사람에게, 얻는 사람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몸에 건강을 준다. 예, 여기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너의 마음속 깊이 잘 간직하여라. 이 말은 그것을 얻은 사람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몸에 건강을 준다.
예.
아멘.
자, 당신이 무엇을 듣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영을 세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당신은 세워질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을 세웁니다. 자, 당신의 삶은 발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며 당신이 말씀이 말하는 대로 말씀에 주의를 기울인다면 당신은 건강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부정적인 말과 비하하거나 비난하는 정보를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부정적인 말과 비하하거나 비난하는 정보를 거절하는 법을 그냥 습득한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배워야 한다고 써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그냥 쉽게 하려고 하지만 이런 것들은 배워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절하는 법이 쉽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연약함을 인식하며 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신을 비난하는 말에 더 편안함을 느낍니다. 예, 우리가 어떤 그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하고, 어, 자신은 실패했다고 하는 말들이 너무 가난하다고 말하고 이런 말들이 너무 편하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거절해야 되는 거고 이것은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옛사람, 성경에는 옛사람과 그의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말했는데 그 말의 의미는 바로 옛사람은 바로 오감의 증거에 의해서 생각하는 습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사람이 벗어버려야 될 것은 바로 오감의 증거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습관, 이런 것들을 벗어버려라. 그래서 새 사람은 감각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씀을 따라 말하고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감에 따라서, 즉 생각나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는 거는 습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거절해야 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이 여러분에게 더 편안한 감을 줄 수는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삶을 발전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우리의 말씀에 맞는 우리의, 우리를 바로 알고 생각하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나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라고 했냐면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고, 이런 자가 바로 온전한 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근데 이게 이제 표준 새번역본에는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우리는 모두 실수를 많이 저지릅니다. 누구든지 말을 하면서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은 온 몸을 제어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자, 이 새번역본에는 바로 말이 몸을 제어한다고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말들이 우리의 몸을 제어해서 우리의 몸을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온전한 사람은 말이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쓰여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이 바르지 않은데 말을 온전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말씀에 따라서 새롭게 하면서 말을 새롭게, 말을 생각에 맞춰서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무지로 인해 늘 두려움 속에 삽니다. 예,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 사는 이유가 말씀에 대한 무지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바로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두려움 속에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은 달라야 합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아야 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 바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여러분의 느낌이나 생각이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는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데려옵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십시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말씀의 실재를 부지런히 공부하고 말씀의 실재에 적혀있는 성경 공부 계획표를 따라 읽으십시오. 당신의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분명 신나고 번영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운다면 우리의 미래는 안전하고 번영되는 삶을 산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은 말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의 전문가가 되십시오. 매일 이십사 시간 말씀 안에 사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성공과 영광과 승리의 위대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 우리가, 어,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그 일정한 시간을, 어, 분배할 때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어, 시간을 내어서 바로 투자하는 시간, 우리 미래를 투자하는 시간으로 삼으신다면, 어, 우리의 미래가 더욱더 안전한 반석 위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더, 어, 오감에, 오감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에 지배받는 삶, 그런 영광으로 가는 삶으로, 어, 갈 수.